매일 묵상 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요한복음 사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여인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보니 당신은 예언자이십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당신네 유대 사람들은 예배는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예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아, 나를 믿어라. 이제 이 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서 아버지께 예배드릴 때가 올 것이다. 너희 사마리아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지만 우리 유대 사람들은 알고 있는 것을 예배한다. 이는 구원이 유대 사람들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다. 이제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드릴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드리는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 여인이 예수께 말했습니다. 저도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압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네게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 메시아다. 바로 그때 제자들이 돌아와 예수께서 한 여인과 말씀하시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왜 저 여인과 말씀하고 계십니까? 라고 묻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여인은 물 항아리를 내버려 둔 채 마을로 돌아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와서 내 과거를 모두 말해준 사람을 보십시오. 이분이 그리스도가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마을에서 나와 예수께로 나아갔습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길 사모하며 삶이 곧 예배가 되도록 마음과 정성을 쏟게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그리심산은 사마리아인들은 아브라함과 야곱이 예배드린 그리심산에서 예배했다고 믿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자신이 어떤 예배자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참되게 예배드리는 사람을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인정받는 예배자가 될 수 있을까요? 첫째, 간절함과 기대로 드리는 예배.
사마리아 여인은 자신의 모든 과거를 알고 계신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옳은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참된 예배에 관한 갈망이 있었음을 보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간절함과 기대를 품어야 합니다. 둘째, 바르게 드리는 예배. 예수님은 여인에게 참된 예배는 장소가 결정하는 것이 아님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배의 대상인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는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입니다. 자기 생각과 방식은 모두 내려놓고 성령의 도우심과 진리의 말씀만 의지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셋째, 삶으로 이어지는 예배. 예수님을 통해 참된 예배를 깨달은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갔습니다. 이전에는 피해 다니던 사람들에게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참된 예배자가 된 사람은 세상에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갑니다. 참된 예배자가 되면 자신을 섬기던 삶에서 예수님을 섬기는 삶으로 완전히 전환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며 그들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게 하십니다. 우리가 바로 그 예배자로 평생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삶의 적용, 귀한 재산이 되는 실패. 거부를 당할 때 어떤 사람은 주저앉아 버렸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일을 통해서 더 굳세어지고 다른 더 좋은 길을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재기의 힘은 거부당함으로 말미암아 상실했던 자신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는 데서 생겨납니다. 거부를 당했을 때 냉소, 파괴행위, 자학 등의 반응을 보이는 사람은 자신에게 더욱 상처를 주는 결과를 낳으며 반면에 다시 시도하며 더 많이 노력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은 자신을 재건할 수 있는 의욕을 갖게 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실패가 귀한 재산이 되어 더 좋은 내일을 맞이하게 합니다. 자신이 만족스러운 예배가 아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예배에 집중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언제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